영상을 찾다 보니 레지쓰리즈 나올 때 찍은 영상을 잊었었네요. CP 낮고 웃긴 이 녀석을 여러 번 잡았었습니다. 5성 raid가 CP가 3만도 안됩니다. 당연히 쉬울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자동 편성을 했어요. 잠깐 싸웠는데 벌써 보스 체력이 반피가 되었습니다. 이거 혹시 메가가디안 하나로 이길 수 있는 건가? 뭐야, 진짜 이겼어? 뭐여 이거? 5성 raid 맞나? 삼성 아니야. 이게 뭐야 도대체. 대체값은 멍청이지만 일단 배경이 있는 걸 얻었습니다.